자, 반갑습니다. 파라뱀 영상은 Extreme 6이랑 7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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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deck을 웨이브 1을 충분히 버틸 수 있는 deck입니다. 이게 웨이브 1에서 많이 이제 도박으로 이제 플레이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절대로 죽지 않는 meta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일단은 deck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디아스가 관건이고요. 나머지 애들은 이제 buff debuff 위주로 넣어주면은 마나 관리만 충분히 하시면은 무조건 깰 수 있습니다. 6스테이지는 이런 식으로 하면은 절대 죽지 않아요. 턴수 제한이 없기 때문에. 자, 일단은 멜리사가 있기 때문에 섬격진을 사용해서 deal을 최대한 넣어주고 이제 debuff도 이제 buff도 같이 넣어줄 겁니다. 이것도 넣어주고 deal 넣으면서 이제 만국의 건국왕 넣어주고 이제 도발과 debuff 그리고 이제 어패방진으로 buff. 자, 어나더 포스. 자, Lunatic deal을 한창 넣어주다가 Storm Bites 3stack이 쌓이면은 만국의 건국왕. 자, 중간중간에 Element Shield 걸어주고 만국의 건국왕 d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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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주구장창 deal만 넣고 반피만 깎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반피를 깎은 다음에 바로다가 이제 반어포를 다시 쌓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것보다 좀 더 깎아도 됩니다. 자, 하나도 안 아프죠? 하나도 안 아픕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친구는 속성이 막 변하는데 그 속성에 맞게끔 이제 deal을 넣어주시면 되고, 이제 클래스를 데려온 이유가 라디에스를 이제 교체하는 과정에서 좀 이제 부작용 같은 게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바로 클래스로다가 존을 형성시켜 주는 거죠. 어차피 지금 deck 구성을 딱 보면은 거의 뭐 검 착용자밖에 없기 때문에, 검도 착용자밖에 없기 때문에, 자, 약점 deck 다 체크해 주시고 뭐 deal을 넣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건 저항이기 때문에 뭐 그냥 뭐 기본적인 데미지 뭐 이런 식으로 좀 바꿔주면서 수호방진, Element Shield, 수호방진도 넣고 또 debuff 추가적으로 넣었기 때문에 대지지 않는다. 좀 뭔가 비속어인가? 자, 죽지 않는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다 약점, 바람 약점이죠. 바람 약점. 그러면 최대한 deal을 넣어주겠습니다. 넣어주면서 어차피 지금 buff debuff 다 걸려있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넣어주고 이제 반어포 충분히 쌓을 수 있어요. 근데 너무 많이 깎아버려가지고 일단은 일반적인 공격을 좀 겸해서 이 정도 피통이면은 그냥 일반 공격 같이 겸해가지고 플레이하면은 크게 어려움 없다. 바로 1웨이브는 무난하게 끝날 수 있다. 라디아스는 굉장히 맷집이 강한 친구입니다. 역핸드도 남캐보다 충분히 더 강한 맷집을 자랑하고 있다.
자, 이렇게 해서 1웨이브 끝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솔직히 일반 공격 한 두 번, 세 번 넣어도 죽지 않을 덱이지만 저는 일단 한 턴만 더 때리고 이제 그 다음 턴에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유인은 마나 관리 잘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저는 최대한 마나를 안 쓰도록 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한 턴 더 버티고, 솔직히 기본 공격만으로도 한 3턴은 더 가긴 하는데 그 정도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건 기호에 따라서 턴수 제한이 없는 게 스테이지 6이기 때문에. 자, 바람은 이제 불 약점이죠. 그래서 라디아스 약점 이 턴에서 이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창파 완격은 이제 스택을 한번 더 쌓아줘야 되고, 스톤 바이츠도 써야 되겠다. 왜냐면 이제 풀리기 때문에. 자, 이제 웨이브 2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웨이브 2. 자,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어나더 포스 사용해서 웨이브 2에서 빨리 순삭하고 웨이브 3으로 넘어갈 생각이기 때문에 웨이브 3에서 존버하면 됩니다. 근데 이제 보통은 안전하게 클리어하실 거면 웨이브 2에서 이제 앞에 있는 기사만 두드려 팬 다음에 반 어포를 다시 쌓고 웨이브 3으로 넘어가시는 게 깔끔하겠죠. 스톤바이츠, 청파 완격, 그리고 어느 정도의 버프들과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나더 포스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웨이브 2는 기호에 맞게 해서 이제 반 어포를 더 쌓고 가는 방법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냥 한 번에 다 끝을 낼 거예요. 웨이브 3에서 저는 존버를 할 것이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이렇게 해서 웨이브 2는 바로 끝을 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웨이브 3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스트 웨이브. 왜 안 넘어가냐? 아, 라스트 웨이브. 자, 앞에 있는 그 빨간 성석, 이게 태초인가? 태초의 성석인가? 태초의 단계. 이 친구들을 먼저 공격해야 됩니다. 이 친구, 파란 친구 말고 빨간 친구 공격해야 돼요. 어차피 뭐 전체 딜 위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네, 이렇게 해서 금방 깰 수 있겠죠. 자, 태초 같은 경우는 이거 딱 보시다시피 뭐 봉인, 실명, 혼란, 뭐 기절 이런 걸 부여하기 때문에 빨간 애를 빨리, 변수가 많은 애를 빨리 먼저 없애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실명 걸렸을 때 딜이 안 들어가요. 지금 대충 제가 설명을 공격을 해볼 건데 미스 뜨죠? 미스 뜨고 실명이 저는 짜증납니다. 봉인이 차라리 나아요. 봉인은 다른 대처라도 있지. 아, 근데 혼란도 좀 짜증나긴 하죠. 변수가 좀 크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서 또 실명 풀릴 때까지 기다렸다가 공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자, 금주 이렇게 해서 태초의 단괴가 파괴되었습니다. 스톤바이추 넣고 맹독의 시간. 안 아프죠? 안 아픕니다 우리는. 자, 태초의 단괴가 파괴된 시점부터는 이제 밸런스가, 아니, 그러니까 변수가 없어요. 이제 변수가 없기 때문에 무조건 안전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debuff를 넣는다는 조건 하에서. 자, 클로드는 유리로 체인지 시켜주고 검공격, 망치공격, 크림슨 블레이드, 마신상바참 이렇게 해서 딜 넣어준 다음에 유리 등장. 뭐 치유를 하든 말든 알아서 하세요. 쟤는. 잠깐만요. Elemental shield를 안 걸어가지고 클래스가 맞긴 했는데 뭐 이제 그렇게 아프지 않게 맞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아프긴 하지만. 자, 수호 방진 말고 잠시 이제 클로드를 다시 체인지 시켜주고 Another Force 사용해서 데미지 컷이 50% 있기 때문에 충분히 50%까지 깎아주도록 하겠습니다. 파멸의 시간 안 아프죠. debuff가 그렇게 걸려 있으니까 안 아프죠. 깔끔하다. 자, 그래도 마나 관리 꾸준히 하시면서 이제 지금 Another Force 사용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반 딜컷 이제 해주고 그 다음에 생각을 해보자고요. 유인이 지금 이제 금주 스킬을 두어 번 더 쓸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뭐 남은 애들 이제 Variable Chant 해주면서 유인이 딜 넣어주는 방법으로 플레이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반 드디어 이제 끝나간다. 자, 파란 성석 말고 환시태아 잡아야 됩니다. 파란 성석은 계속 항시 회복되기 때문에. 자, 일단은 이렇게 해서 클래스 공격력 40% 그리고 금주 멜리사 등장 공격 망각의 시간. 안 아프죠. 이제 확실히 안 아파요. 마나 관리만 꾸준히 해주시면 아까도 말했다시피 턴수 제한이 없는 라운드이기 때문에 솔직히 6스테이지는 뭐 다른 덱으로 구성하든 어떤 덱으로 구성해도 크게 어렵다는 느낌은 못 받아요. 왜냐면 이제 1웨이브가 관건이기 때문에. 근데 제가 1웨이브는 이 덱으로 이제 극복을 하는 법을 알려드렸죠. 자, 그리고 없는 덱으로 따지면 이제 라디아스 대신에 베르트랑도 됩니다. 베르트랑도 해봤고요. 아나벨은 모르겠는데 될 것 같아요. 그 친구도 도발 기능 있죠. 그리고 소피마르소가 아니고 뭐지? 그 소피아도 가능한가? 그것도 안 해봤기 때문에 일단 그것도 테스트 해봐야 될 것 같고. 자, 일단은 이번 턴은 좀 안전하게 가고, 이 봉인이 왜 이렇게 당했냐? 희망의 검 이거라도 써야겠는데. 자, 좋습니다. 일단 체인지 시켜주고.
자, 이번 턴은 안전하게 가고 다음 턴은 반오포 쌓고 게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딜은 안 아파요, 이 친구들. 시간의 검색이 이제 좀 다가오기 시작하는데 빨리 다음 턴에 반오포 쌓고 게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 그거네. 자동 턴수를 제한시켜주네, 이 친구들이. 너무 깔봤습니다. 일단은 반오포 쌓고 공격할 게 없네. 자, 이렇게 해도 이제 반오포 쌓이겠죠. 뭐 마신 싹바참, 망국의 검구광. 자, 검공격 한 번 더 하고 이제 어나더 포스 사용해서 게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워터폴의 클래스가 맞는다 하더라도 죽진 않았어요. 분명히 확실히 말씀드리자면. 자, 게임 끝났습니다. 이 정도면. 자, 러닝타임 좀 체크해 볼게요. 아까 보스 시작 전에 러닝타임 10분 20초네. 굉장히 턴수를 많이 소모했네요. 좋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해서 첫 회 클리어 보상 클리어. 자, 파티 멤버가 한 번도 전투 불능되지 않음 검활 망치 다 넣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또 바로 익스트림 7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익스트림 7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제 덱을 마법댐 환마진으로 구성했고요. 마리엘 같은 경우는 글래스타를 제가 중간에 지팡이의 기도를 꼈는데 이거 없어도 됩니다. 그리고 로제타 넣어주셔도 돼요. 저는 그 마리엘 그 천수치 때문에 뭐 한 칸 더 넣을 수 있어서 넣었습니다. 자, 이 덱 말고도 또 다른 덱으로도 플레이할 수 있는 약팔이를 좀 하려고 했는데 일단 이 덱이 제일 안전한 것 같아가지고 <laughs> 예, 일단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웨이브 1 같은 경우는 굉장히 쉽죠. 한 사람이 이제 두 대 안 맞는 이상은 그냥 넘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전 짐 지팡이 기도 없으신 분은 오로라 포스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전 진 지팡이 기도 쓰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어스윌 물리저항 15%도 무시 못하니까. 자, 사령의 축사 그리고 로제타 상승. 사령의 축사에는 이제 힘, 지능, 디버프 기능이 있죠. 로제타 죽을 뻔했어. 어쨌든 뭘 해도 한 턴은 버틴단 말이죠. 자, 이 턴에서는 이제 어너더 포스 사용하면서 이제 중간중간에 이제 힐도 넣어주고 디버프도 넣어주고 뭐 버프도 넣어주고 다 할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1턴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하게. 자, 그리고 홀리버스트, 진원의 꽃다발. 이렇게 해서 이제 1턴이 넘어갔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웨이브 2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웨이브 2. 자, 웨이브 2입니다. 웨이브 2 같은 경우는 목 아파요. 일단은 앞에 있는 애를 바로 조져주도록이 아니라 끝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약점 덱에다가 메타모르크론을 안 썼기 때문에 이제 메타모르크론 쓰면서 홀리버스트. 참고로 이제 앞에 있는 친구는 페인이 들어가야 됩니다. 자, 페인 안 들어갔고요. 자, 딜 안 나오죠, 이러면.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죽습니다. <laughs> 자, 아까 했던 대로 그대로 빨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마수 두 명이 한 놈만 패면은 다시 시작해야 됩니다. 웬만하면. 어이구야, 딜 너무 아파요. 자, 좋습니다. 2턴에서는 어나더 포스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5턴 이내에만 클리어하면 되기 때문에 2턴에서 빨리 끝을 내버리고 버프 디버프 다 넣어버리고 힐도 중간중간에 넣어버리고. 자, 중요한 건 이제 메타모르크로 쓸 필요 없다는 거예요. 어뮬스 같은 경우는 2턴에 사용하면 되기 때문에 어스 스파일러도 충분히 애들이 죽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자, 웨이브 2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웨이브 2. 자, 웨이브 2입니다. 다시 이제 로제타가 폭염 대신에 제가 이제 통증을 잠재로 하나 더 넣었기 때문에 아마 이제 통증이 들어갈 겁니다. 홀리 버스트. 자, 통증 들어갔고요. 메타모르크로우. 자, 진혼의 꽃다발 한 명 클리어 해가지고 이제 딜 넣어주면, 자, 이번 턴에서는 이제 무고한 요람 쓰면서 플레이 해도 되겠지만은 안전하게 클리어 하려면은 무고한 요람 쓰면서 이제 딜 넣는 방법이 제일 좋겠지만, 저는 이제 딜 위주로 넣고 이제 다음 턴에 또 어나더 포스 사용해서 바로 이제 그 다음 웨이브 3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난한 방법은 무고한 요람이에요. 전 Holy Burst, Earth Spiral, 사랑의 축사. 보세요. 지금 뮬루스 94저 피가 무난하게 하려면은 아까도 말했다시피 무고한 요람. 자, 참고로 지금 딜이 안 박히는 거 보니까는 실명 걸렸네, 이 친구. 실명 걸렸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할 건 다 할 수 있어요. 자, 어나더 포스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 딜은 충분히 들어가기 때문에 버프 디버프 또 중간에 다 넣어준 다음에 디버프는 넣을 필요 없겠죠. 어차피 끝이 났기 때문에. 자, 다음 웨이브 3을 기다리면서 이제 뭐 버프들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또 헬레나도 이제 헬렐레 하고 가버렸습니다. 자, 3웨이브입니다. 웨이브 3. 웨이브 3입니다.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친구 뒤에 있는 이 파란 친구는 이제 바로 끝을 낼 수 있죠. 만약 이것도 마찬가지로 통증이 적용돼야 됩니다. 자, 앞에 있는 애 도발이라도 하더라도 상관없어요. 통증이 적용되면 무조건 게임이 끝나게 돼 있습니다. 한 놈은. 자, 일단은 실명 풀렸구나. 자, 이렇게 홀리 버스트, 그리고 메타모르크로우, ESR, 페인 걸렸고, 자, 끝났죠. 한 명, 앞에 한 명. 자, 그리고 이제 파르지팔 왕, 이 친구는 그냥 이제 너는 오포바지가 되어라. 어나더 포스, 바지가 되어라. 어나더 포스 사용하고, 근데 딜이 너무 안 박혔기 때문에 어나더 포스 한번 사용하고 바노포 사용하고 그 다음 또 바노포 채우고 다음 턴으로 넘어가는 게 좋겠습니다.
자, 뭐 주구장창 딜만 이제 뭐 얘는 거의 물리 공격이 주로 주이기 때문에 버티기가 가능합니다. 마리엘의 무고한 요라면은 이제 힐뿐만 아니라 마나까지 채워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충분히 버텨줄 수 있는 역할이 되겠죠. 자, 어포 먼저 사용하고 또 그 다음 턴에서 이제 어포 게이지를 쌓으면서 그 다음 웨이브로 넘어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공격하지 마요. 공격하면은 이제 다음 웨이브로 넘어갑니다. 자, 또 어포 게이지를 또 쌓아볼까? 안 아파요, 이 친구는. 사령의 축사, 이거 시간 낭비가 너무 심한데. 데미수 천장. 그냥 어포만 쌓으시면 됩니다. 물리 데미지만 조심하시고 어포 게이지만 쌓으면 돼요. 여기서는 크게 어려운 건 없습니다. 자, 여기서는 딱히 더 할 말이 없기 때문에 이제 반어포만 쌓고, 노마이크 잠깐만, 마이크 좀 잠깐 빼고 반어포 쌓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 테스트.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DSI에 넣고 이제 어나더 그 진원의 꽃다발 넣고 다음 턴에서 이제 또 마수 두 마리가 T 나오는데 끝이 났다고 볼 수 있겠죠. 자, 이건 뭐 딜 계산이고 뭐고 할 필요성도 없습니다. 자, 이제 딜 뭐 안 넣은 버프 체크해 주시고, 어차피 앞에 있는 친구는, 우거 앞에 있는 친구는 반 그 데미지 컷이 있단 말이죠. 뒤에 있는 친구는 무조건 죽게 돼 있어요. 길드너 친구는. 자, 그리고 뭐 버프 다 넣은 다음에 이제 메타모르크로 꽂으면은 게임이 끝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러면 15턴 이내 <clears throat> 15턴 이내에 끝이 나는 거겠죠. 좋습니다. 오늘은 아마 익스트림 6이랑 7 같이 올릴 것 같은데, 목이 너무 아프네요. 중간중간에 실수한 것도 몇 개 있고 해가지고 안 찍은 분량까지 포함하면 거의 한 30 몇 분 될 건데, <clears throat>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홀리버스트 메타모르크로 진원의 꽃다발 DS1에 꽂으면은 바로 게임이 끝이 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으면서 이제 익스트림 7 드디어 전부 클리어했네요. 아, 깔끔하다. 이렇게 해서 이제 모든 보스 컨텐츠, 보스 러쉬가 끝이 났습니다.
자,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Extreme 6, 7보다는 Extreme 3 deck을 좀 구성하는데 어려움을 많이 겪었습니다. 공략도 안 보고 플레이 해가지고 지금 깬 거에 대한 좀 의미가 좀 크다고 볼 수 있겠죠. 또 다른 deck으로도 또 한번 또 심심하면 테스트 해볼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Extreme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저는 파라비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